이거 무슨 메이크업이야? <laughs> 다시 돌려놔! 이거 아니야! 너무 예쁜데 진짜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짜라란. 바로 콜라 먹방 아니고요. <laughs> 제가 오늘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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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제품 더 페이스샵에서 나온 콜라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메이크업을 진행해보려고 바로 상큼하게 베이스는 마치고 왔습니다. 이렇게 급 준비해본 코카콜라 ASMR이었고요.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으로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더 페이스샵 피지 잡는 수분 쿠션 V203 내추럴 베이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살짝은 두께감이 있는 쿠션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하는 텍스처는 아니었기 때문에 피부 표현은 짜라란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으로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이게 케이스가 호환이 잉크래스팅은 안 빠지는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완전 뚜껑처럼 잘 만들지 않았어요? 이게 딱 금속으로 딱 이렇게. 더 페이스샵 오일 클리어 기름종이 팩트. 와 이쁘다. 잘 만들었다. 디자인 이뻐요. 그쵸, 이쁘죠? 이 제품은 제가 미리 사용해봤는데 상당히 유분기를 잘 잡아줬던 것 같아요. 가볍게 쓸어볼게요. 가볍게 모공도 메꿔주면서 파우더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딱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긴 해요. 더 페이스샵 모노퍼바이즈 1호 코크레드. 색상 구성은 이렇습니다. 색상 구성 이쁘죠? 마블이랑 똑같나요 여러분? 비슷한 건가 똑같은 건가? 여튼 색상 구성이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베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색상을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약간 쉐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만한 컬러긴 하다. 가볍게 올려볼게요. 이거 색상 발색 잘 되네. 그쵸 여러분? 색상 발색 잘 되죠? 그윽하게. 너무 많이 올리지 않을게요. 제가 눈이 자칫하면 부어 보일 수 있는 형태를 갖고 있어서 딱 앞트임도 살짝 이 정도? 가루날림은 크게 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용하면서 딱 말씀해주시기 전까지는 가루날림에 대해 생각을 안 하고 지금 바르고 있었거든요. 지금 올라왔네요. 마블이랑 색상 위치만 달라요. 케이스만 바뀌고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위치에 따라서도 좀 느낌이 다르구나. 팔레트 위치 선정도 잘해야겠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 색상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자색 고구마에 분홍기가 좀 더 들어간 느낌인데 얘는 여기 있죠. 눈이랑 가까운 쪽에 붙여서 이렇게 해볼게요. 좀 더 얇은 브러쉬로 발라줘도 이쁠 것 같긴 한데 그냥 가볍게 터치하는 정도로만 딱 이 정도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코카콜라니까 빨간색도 써야겠다. 그쵸 여러분?
어때요? 이거 이쁜데요, 여러분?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색깔 한두 개 제외하고 그대로 넣어놨네요 라고 합니다. 만약에 마블 제품이 없다면 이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비교해보시고. 약간 벚꽃 느낌도 나네. 이렇게 하니까. 그쵸, 그쵸? 아래를 포인트로 빨간색 바르는 건 어떠신가요? 아래를 포인트로 빨간색이라면 아래를 포인트로 빨간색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제 펄을 사용해 줄 건데 여러분들이 3개 중에 펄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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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이면 이거 맞죠? 이걸 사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오늘 러블리하게 하라는 말씀이시군요. 근데 생각보다 색상 발색이 그렇게 나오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은은하게 예쁘긴 하다. 예쁘다 예쁘다. 봄봄하다. 지금 봄이 다 지나갔는데 지금 봄봄해요, 여러분. 우리 먹뷰리님께서 3번을 언더에 바르라고 하셨으니까 언더는 3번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쁘다. 우리 친구들 색상 구성 아주 넘나리 잘한 것. 완전 트윙클 트윙클. 숨겨둔 트윙클 어쩌나. 예뻐요 예뻐요. 완전 예뻐요. 와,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되겠다. 근데 뭔가 왜 여기가 좀 더 안 올라간 느낌이지? 이렇게 하고 섀도우가 좀 차이가 난다 하면은 아까 사용했던 걸 갖고 와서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사용을 해줄게요. 여기 섀도우 영역을 좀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오호! 그러면 아까 말씀 주셨던 여러분, 그러면 3번을 이제 언더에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글리터를 바를 때 사용하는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언더라면 어머, 지금 안 한쪽이랑 한쪽이랑 뭔가 차이가 보여요, 여러분? 어머, 여기 예쁘다. 제가 평소에 글리터를 자주 사용하잖아요. 근데 글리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뭔가 눈이 탁 트이면서 번쩍거리는 것 같아요. 저거 눈꼬리에 빨간색을 제가 눈꼬리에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빨간색을 아이라인 있잖아요. 제가 아이라인 브러쉬를 이용해서 빨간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색상을 섞어서 해볼게요. 이거 무슨 메이크업이야? <laughs> 다시 돌려놔! 이거 아니야. 급하게 해서 약간 순둥이순둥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화면으로 내 얼굴이 보이는데 아이라인 이게 뭐야? 순한 느낌. 여러분, 그럼요, 여기다가 약간 확장을 해볼게요. 저희 한아름송이 언니 아이라인 이렇게 그리는 거 맞거든요. 아니, 모르시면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짜증나. 진짜 나가세요. 잠깐만 이거 좀 뺄게요. 손가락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아, 아이라인 번져서 짜증나. 아, 그래가지고 다음은요, 제가 뭐 할 거냐면요, 틴트 바를 거거든요. 유튜브에다가 이제 틴트 바르는 법 많이들 치시잖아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곰돌이가 있거든요.
그럼 첫 번째는요, 이거는 코크 레드 색상이고요. 이거는 1호 레드 라벨이요. 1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세요? 물틴트여서 착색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써볼게요. 저 중2 사춘기 아니거든요? 그만해주실래요? 이게 1호고 이게 2호예요. 저는 일단 1호가 마음에 들거든요. 레드 라벨인가? 레드 라벨 사용해볼게요. 음파음파 해주세요. 아, 이렇게 바르지 말고 뭐 어떡하라고요? 아, 입술색 죽이라고요? 네, 알겠어요. 그럼 아까 처음에 안 썼던 거 이거 있잖아요. 내추럴 베이지 사용하도록 할게요. 지금 몇 분 계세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아, 왜 안 매트해지는 거야. 레드 라벨 바를게요. 이거 바르면은 언니들이 다 뺏어갈지도 모르니까 진짜 숨기셔야 돼요. 아시죠? 그리고 입술 라인 예쁘게 저는 그라데이션 할 거거든요. 그거 신경 써서 해줘. 거울 뭐야? 아, 거울 안 할게요. 코카콜라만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저 눈 지금 이상하게 뜬다고 자꾸 하시는데 눈 이상하게 뜨는 게 아니고 아이라인 때문에 그렇거든요. 진짜예요. 졸린 거 아니고요. 아이라인이 원래 이런 거예요. 현타 오지만 정신 차리고 할게요. 그럼요 여러분, 2호도 궁금하시다니까 따로 발라야 되는데 그냥 이 위에다 조금 올려볼게요. 오늘 입술 이쁜데? 뱀파이어네 라고 하시는데 약간 뱀파이어 느낌이 있긴 한데 여러분 제가 지금 봤는데 아이라인 조금만 지워볼게요. <laughs> 훨씬 낫네. <laughs> 아이라인 죄송해요 여러분. 앞으로 아이라인 갖고 안 나댈게요. 여러분 이쁘죠? 입술 너무 예뻐요. 그니까 이거 입술 이쁜데? 여러분 입술 이쁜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뷰러로 눈썹을 찝어보도록 할게요. 속눈썹을 또 오늘 코카콜라니까 코카콜라 거울을 보면서 찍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찝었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마스카라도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거는 더 페이스샵 2인 1 컬링 마스카라 제품인데 여기 뒤에 있는 이 얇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마스카라 조금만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메이크업 진짜 예쁜데요? 마스카라 하니까 엄청 예뻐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블러셔를 안 하니까 뭔가 속당해 <laughs> 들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여기서 블러셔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색상을 사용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색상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름의 도전이에요 지금. 해볼게요 여러분. 영역을 정한 다음에 약간 고혹적인 느낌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색상을 콕콕 찍어서 올린 다음에 펼쳐줄게요. 집중 집중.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이거 있잖아요. 스펀지를 갖고 와서 한 번씩 눌러줄게요. 너무 진한 발색 부분은 이렇게. 원래 파운데이션을 좀 사용해도 되는데 근데 막 그렇게 진하게 되지 않아서 적당하게 이렇게. 블러셔 너무 예쁜데? 이거 색상 너무 예쁘다. 네 여러분, 이렇게 블러셔를 완성해봤는데 굉장하네요. 이거 섀도우를 이용해서 오늘 풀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우리 친구들 박수 박수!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해 봤는데요. 여러분 블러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 섀도우를 이용해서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거냐며. 박수 박수! 다같이 짝짝짝 박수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메이크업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넘나리 넘나리 블러셔가 다 했다. 진짜 블러셔가 다 했어요 여러분. 이거 블러셔로 단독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숙취 메이크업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정식 메이크업 튜토리얼로 가져왔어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메이크업 아닌가요 여러분? 약간 이갈이 숙취 메이크업 느낌 낭낭하게 나는 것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제가 제 얼굴 보고 감탄하면 안 되는 건데 죄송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쁜데 진짜로? 네 여러분, 지금까지 더 페이스샵 코카콜라 에디션 제품을 활용해서 이렇게 넘나리 넘나리 깜찍한 메이크업을 완성해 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로 진짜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짜라라라란 뚜껑아 열려라 짜라라라란 바로 이 섀도우 제품입니다. 색상 구성도 넘나리 이쁘고 제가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긴 했는데 너무 예쁘고 어머 <laughs> 너굴 사장님 슬퍼 슬퍼 나 빵 터졌네. 정신 차리고. 그래서 섀도우로 아름답게 봄 메이크업, 가을 메이크업, 겨울 메이크업 다 컨셉에 따라서 이제 벚꽃도 가능하고요. 이제 가을이 되면 어머 따뜻한 단풍 느낌도 가능하고요. 겨울에는 홀리데이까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강력 추천합니다. 만약에 마블 섀도우가 없으시다면 또로롱 이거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들었던 건 딴따단따단 바로 틴트 제품. 제가 오늘 특별하게 1호, 2호 두 가지를 갖고 왔어요. 지난번에 생방송으로도 진행을 했었는데 여러분 진짜 이 조합은 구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도 조금만 더 해볼까? 이게 나름 블렌딩도 잘 돼요. 음파음파 하면 이쁘게 발려서 먼저 저처럼 색상을 죽이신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안에를 탁 하면은 이렇게 넘나리 이쁜 봉숭아 꽃잎에 물들다? <laughs> 스러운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후니언 스트리밍 채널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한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다 <laughs> 리뷰 and 메이크업 영상이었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유익한 방송 많이 많이 들고 오도록 할 테니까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 그럼 인사할까요 여러분? 안녕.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빵!